안녕하세요. 내집이지TV 이과장입니다. 저는 오늘 안산시 선부동에 나와 있습니다. 제가 오늘 보여드리고 싶은 이 현장은 복층이고요. 방은 3개, 그리고 넓은 복층하고 그리고 꽤나 넓은 테라스를 소유하고 있는 이런 현장입니다. 네, 이 현장 같은 경우 분양을 시작한 지 나흘밖에 안 된 아주 따끈따끈한 신축 현장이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분양가는 3억대에서 만나보실 수 있고 실입주금은 4에서 5천만 원이면 내 집 마련이 가능한 이런 현장입니다. 이 현장 같은 경우 교통편은 선부역하고 달미역 가운데 있다 보니 위로도 대중교통 5분, 아래로도 대중교통 5분이면 이용이 가능하다는 점 참고 부탁드리겠고요. 학군도 굉장히 좋습니다. 초, 중, 고 어린이집 유치원까지 전부 다 도보권 10분 이내로 통학이 가능하겠습니다. 그리고 제일 중요한 생활 인프라, 선부역 다이아몬드 상권하고 대중교통 5분이면 이용이 가능하다는 점 참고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럼 저와 함께 현관부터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전실 현관입니다. 왼쪽 키 큰 신발장 두 칸 설치가 되어 있고요. 바닥은 띄움 시공으로 설계가 되어 있습니다. 벽면하고 바닥은 전부 다 타일로 마감 처리가 되었고요. 일괄 자동 스위치 잘 작동이 됩니다. 상단 슬라이딩 중문이고요. 자, 거실로 들어가 보실게요. 네, 거실입니다. 일단 거실 사이즈가 3380 정도가 나오고요. 천장은 전체적으로 우물형 천장으로 설계가 되어 있고 실링 팬 그리고 삼성 시스템 에어컨 전부 다 옵션이라는 점 참고 부탁드리겠습니다. 환기창은 아주 큰 통창으로 설계가 되어 있습니다. 앞에 전혀 막힘이 없고요. TV art wall 부분은 대형 TV 80인치, 100인치 되는 TV는 충분히 들어갈 만한 공간 확보가 되었고요. 반대편 소파 놓는 공간도 마찬가지입니다. 4인용, 5인용 소파는 무난히 들어갈 만한 공간 확인이 됩니다. 자, 이제 주방으로 가보실게요. 일단 아일랜드 식탁이 제일 먼저 눈에 들어오는 거고요. 성인 기준 사이드까지 하면은 4분 정도는 충분히 식사가 가능한 공간이고요. 전체적으로 주방 벽면에는 전부 다 타일로 시공이 마감이 되어 있고 상부장, 하부장, 네, 원톤으로 화이트 톤으로 수납 공간 넉넉하게 짜드렸습니다. 자, 싱크볼 또한 아주 넓고 깊게 설치가 되어 있고요. 센스 있게 선반도 마련이 되어 있고 환기창도 자그마하게 들어가 있는 모습 확인할 수 있습니다. 3구 가스 쿡탑도 설치가 되어 있네요. 이쪽 옆으로 보시면 냉장고 자리입니다. 4도어 냉장고는 충분히 한 대는 들어갈 만한 공간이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그리고 계단 옆으로 보시면은 이렇게 작은 팬트리룸 공간이 있습니다. 네, 이쪽도 야무지게 사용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자, 이제 안방으로 들어가 볼게요. 안방입니다. 안방 벽면 사이즈를 체크해 보면은 3300 정도가 나옵니다. 정확히 11자가 나오는 꽤나 넓은 안방이라고 보실 수 있겠고요. 환기창도 큼지막하게 설치가 되어 있고, 위에는 삼성 시스템 에어컨 역시 옵션으로 들어가 있습니다. 자, 이제 화장실로 들어가 볼게요. 안방 화장실인데 안방 화장실답지 않게 아주 거울 달린 수납장 벽면 전체로 아주 크게 뽑아주셨고요. 샤워기도 전부 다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성인 한 분 충분히 사용이 가능할 만한 공간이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두 번째 방으로 가보실게요. 자, 두 번째 방입니다. 일단 두 번째 방 사이즈가 2770 정도가 나옵니다. 자녀가 있으신 분 아니면은 서재나 드레스룸으로 사용하셔도 전혀 손색이 없는 이런 사이즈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옆에는 다용도실이 있습니다. 환기창 일단 설치가 되어 있고요. 수전도 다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세탁기, 건조기 충분히 들어갈 만한 공간 확보가 되어 있습니다. 자, 마지막 세 번째 방으로 가보실게요. 네, 세 번째 방입니다. 세 번째 방 사이즈가 두 번째 방 사이즈하고 아주 비슷합니다. 네, 환기창 역시 설치가 되어 있고, 세 번째 방에는 시스템 에어컨 옵션으로 들어가 있습니다. 자, 이제 메인 화장실로 가보실게요. 네, 메인 화장실입니다. 해바라기 샤워기 전부 다 설치가 되어 있고요. 메인 화장실답게 아주 넓은 사이즈라고, 다시 넓은 공간이라고 보실 수 있겠습니다. 거울 달린 수건 수납장 큰 사이즈로 이렇게 설치가 되어 있네요. 자, 이제 계단을 올라가서 복층으로 가보겠습니다. 네, 복층도 전부 다 강마루로 이렇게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자, 복층으로 올라와 보시면은 픽스창 일단 눈에 들어오고요. 저기도 아주 큰 통창으로 설치가 되어 있고, 이쪽 옆으로 보시면은 역시 큰 통창으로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공간이 아주 넓은 공간 확인할 수 있겠고요. 이쪽 안쪽으로 보셔도 또 방이 있습니다. 이런 방 같은 경우 나중에 입주하시면은 작은 돈을 투자하셔서 막아버리면은 역시 또 방으로 사용할 수도 있다는 장점 설명드리고 싶고요. 자, 이제 마지막 테라스로 나가보겠습니다. 네, view가 굉장히 좋습니다. view가 굉장히 좋고요. 일단 길이가 무려 8m가 나오는 아주 큰 테라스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지인들끼리, 가족끼리 티타임을 가지셔도 괜찮고요. 아니면 뭐 바베큐 타임이나 양꼬치에 칭따오 한 잔 아주 괜찮은 선택이 아닌가 싶습니다. 자, 오늘의 현장 마음에 드셨나요? 네, 저희가 이 현장뿐만 아니라 다른 현장도 아주 많은 매물을 보유하고 있습니다. 원하시는 금액대, 원하시는 위치, 원하시는 뭐 방 구조 등등을 저한테 보내주시면은 제가 최대한 맞춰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저는 다음 현장에서 인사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너만의 공간 완벽하게 쉬운.